초현당은 한나 무당이지 신이 아니에요. 유튜브 방송을 보고 무료인지 알고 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. 서로가 서로가 지켜갔으면 좋겠고요.
선생님, 이번엔 뭐 특별한 주제는 없고 이제 선생님의 애로사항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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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분TV랑 인연이 돼서 덕분TV를 쭉 찍고 있는데, 제가 어느 편인지는 모르겠지만 속궁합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제 애로사항이고 제 개인적인 고민이라고 해도 무관한 건데, 속궁합 보려고 전화를 했는데 저랑 속궁합을 맞추는 건 아니에요. 속궁합은요, 부인과 맞추는 거고 연인과 맞추는 게 속궁합이에요. 속궁합을 보실 거면 사주, 서로의 사주를 넣고 속궁합을 보는 거예요. 근데 간혹 가다가 나랑 속궁합을 보는 거다, 모텔을 잡을까 호텔을 잡을까, 내가 돈을 얼마 더 줄게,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 본인들은 그냥 심심해서 아니면 그냥 할 말이 없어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, 듣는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분이 나쁘거든요.
정말.
네, 나빠요. 심지어는 점사비가 얼만데 내가 거기다가 돈을 플러스해서 더 줄게, 한강 뷰가 좋은 호텔에 내가 자리를 잡을게, 거기서 나랑 속궁합을 한번 맞춰볼 생각이 없냐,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. 수도 없이 그런 전화도 많이 받고 문자도 많이 받았어요. 근데 본인들은 그냥 내 던지는 말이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이 상하고 썩어 문드러져요. 네, 그런 전화는 안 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유튜브 방송을 보고 무료인지 알고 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욕을요?
네. 심지어는 네가 잘 나가면 얼마나 잘 나갔길래 이 XXX야 무료로 점을 봐라 대놓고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. 네, 무료 점이 아니에요. 이거는 유료 점이고 점사비를 주시고 점을 보는 거니 그 또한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초현당은 한나 무당이지 신이 아니에요. 그리고 저도 덕분TV라는 업체에 의뢰를 하는 거고, 저는 무료 점사가 아니에요. 그러니 욕하시지 마시고요. 제발 좀 자제를 해줬으면 좋겠고, 특히 연세가 좀 있는 어르신들 제발 좀
남자 어르신들.
네, 자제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니까짓 게 얼마나 잘났으면 하는 분부터 시작해서 우리 같은 돈 없는 사람한테 왜 점사비를 굳이 달라고 하느냐라는 사람도 있어요. 네, 솔직히 저도 먹고 살아야 돼요. 그러신 분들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. 제발 이런 거는 좀 서로가 서로가 지켜갔으면 좋겠고요. 어차피 본인들은 저를 보지만 저는 본인들을 볼 수가 없잖아요. 아무리 전화상이라도 예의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.
첫 번째 그런 얘기도 그렇고 두 번째 그렇고 좀 약간 인성에 좀.
네. 네, 문제가 있으신 분들인데 장난으로 던진 돌에 개구리나 맞아 죽어요. 근데 뭐 너 나랑 속궁합 맞추려고 이거 찍은 거 아니냐는 분들도 있어요. 네, 본인하고 속궁합 맞추려고 찍은 건 아니고요. 요즘 부부 사이는 속궁합이 최고예요. 그리고 연인 사이는 속궁합 보는 게 원칙이에요. 세태가 그래요. 이 세태가 그래서 제가 덕분TV를 통해서 속궁합을 얘기를 한 거였고요. 저랑 속궁합을 맞출 필요는 없어요. 속궁합 보실 거면 저한테 정중하게 오셔서 점사를 보시기 바랍니다.